딱
하나 에피, 예, 예.
예.
하나야.
에피소드 그 하나를 좀 구체적으로 한번 살펴볼게요.
어, 어.
어떤 거짓말이야?
아, 요거 요거
예, 예,
이거
잠깐만 하고.
예.
정리하고.
최은순은 얘를 이제 감옥에 집어넣어야 내가 오십삼억을 다 먹으니까 최은순은 정대택이 강요를 했다는 거야.
네. 어어.
계약할 때.
음.
강요에 의해서 계약을 했다. 이렇게 계속 주장을 한 거예요.
어. 네네.
그러면서 정대택을 강요와 사기로 고소를 합니다. 음. 고소를 했으니까 이제 뭐 검찰에서 뭐 제출을 하고 해야 될 거 아니겠습니까?
음.
그때 최은순은 계약서를 도장이 지워진 계약서를 제출을 해. 음. 도장 이거를 이제 제출합니다. 이거 보세요. 도장도 없어요. 이게 날림이에요. 이렇게 이거를 이제 제출합니다. 이거 보세요. 도장도 없어요. 이게 날림이에요. 이렇게 제출한 거야.
네.
근데 당연히 정대택 씨는 제대로 된 계약을 했으니까 도장이 엄연히 최은순의 도장이 엄연히 찍혀 있는 계약서를 제출합니다.
네. 어 도장 있네.
이렇게 된 거야. 어, 대체.
예. <laughs>
<laughs> 자, 그러니까 이제 정대택은 억울할 거 아닙니까? 음. 아니 도장 다 찍어놓고 이제 와서 이상한 걸 꺼내니까.
아 엄청 억울하지.
어, 그래서 어, 너 도장 지워서 제출해?
어어.
그래. 최은순 너 사문서 위조.
어.
사문서 위조로 정대택 씨가 고소를 합니다.
예.
그러자 최은순은 이거 봐라.
음.
무고. 너 무고야.
아 또 무고로.
나는 위조하는 여자 아니야.
어.
무고로 이제 이거를 맞고소를 해버려요.
네네.
그럼 이제 검사가 잘해야 될 거 아니야.
아 그렇죠.
어, 검사가 중요하잖아.
예.
근데 검사가 최은순 거 다시 좀 띄워주실래요? 도장 지워진 거. 야, 너 이거 어, 정대택 너 이거 잘 봐봐.
음. 없어, 없어. 어. 어. 어.
이게 도장 지운 게 아니라 지워진 거잖아. 약간 흔적 남아 있잖아.
<laughs> 예.
어, 도장 흔적 보여 안 보여?
예 보입니다.
안 보이지 임마. 뭘 보여 이 자식아.
아 흔적이 안 보인다. 어 어.
어, 느끼는 대로만 해.
<laughs> 알았어, 알았어.
뭘 해야 될 것 같아서 하지 말고.
알았어, 알았어.
안 보이잖아.
예예. 아 흔적 안 보이죠.
어, 안 보인다고 한 거야.
예예. 네.
그러니까 야, 요놈 안 되겠네. 요놈은 진짜 무고네. 해서 기소를 해버려.
음.
와.
실제로. 음. 그런데 하루 전날까지는 검사도 최은순하고 서면, 아니 그러니까 최은순하고 대면 조사할 때 보면은 아니 최은순 씨 왜 이거 도장 보이지도 않는 걸 제출했어?
음.
이렇게 또 물어봐.
음.
그 다 있더라고. 내 찾아보니까 나중에 다
예, 있어요. 다 있습니다.
아.
있더라고.
예.
여기까지 지난번에 네. 얘기한 거야.
요거를 조금 더 구체적으로 들어가서 볼게요.
음.
어, 둘이 소송을 하는데 이제 설명을 해주셨는데 백억짜리 채권을 사는 겁니다. 둘이.
음.
근데 이게 나중에 백오십이억에 되팔게 돼요. 백오십이억이 들어와요.
아.
아,
채권 액면가가 다 들어와요.
예.
음.
그래서 이제 백오십이억 오십삼억을 번 거지.
네, 그런 건데. 그렇지. 예, 오십, 한 이, 삼억을 번 건데 둘의 주장은 아주 간단합니다.
네.
정대택, 우리는 동업사이니까 반반 나누자.
그렇지.
최은순은 나 혼자 다 먹겠다. <laughs> 이, 이겁니다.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소송이 시작되는 거예요.
예.
소송이 시작되는 거예요.
<laughs> 황당하죠.
그러니까 정대택이 황당하잖아요. 증거를 딱 냅니다. 방금 봤던 그 첫 번째 이미지 띄워주세요. 약정서.
음.
야, 약정서 있잖아. 저기 위에 보면 균분한다.
음. 간단하네.
음.
배당 이익을 균분한다라고 나와 있어요.
음.
예.
간단해.
그러니까 최은순 도장 찍혀 있고 정대택 도장 찍혀 있고 배당 이익으로 간주되는 금액을 기준으로 제삼 항과 동일한 내용으로 균분하고
음.
음.
네.
깔끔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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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걸 냈잖아요.
어.
근데 이제 최은순이 할 말이 없잖아. 그러니까 뭐라고 하냐면 저거는 내가 도장을 찍고 싶어서 찍은 게 아니라 저 내용이 뭔지도 모르고 정대택이 도장 찍으라고 막 책상 내려치면서 강요하고 협박해서 뭔 내용인지도 모르고 무서워서 그냥 찍은 거예요.
<laughs> 음. 음.
어.
이렇게 법정에서 증언을 합니다.
예.
그래서 정대택이 강요죄가 되는 거거든요.
음.
근데 그 이미지 한번 다시 띄워봐 주세요.
음.
중간에 자필로 뭔가 썼어요.
어, 최은순이.
어, 네네.
중간에 자필 뭔가 써져 있죠?
어, 네네.
예.
김충식은 최초부터 이 사업이 되도록 성사되게 하였으므로 배당에 참여하도록 한다. 그리고 도장을 찍었죠?
어.
네.
음.
김충식이 직접 자필로 쓰고 김충식은 누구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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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충식.
음. 최은순의 동거남.
음.
그러니까 경찰이 수사할 때, 최은순을 수사할 때, 위증으로 수사할 때, 야, 너 한 번도 안 읽어봤다며. 한 번도 안 읽어봤는데 어떻게 자필 특약이 들어갈 수 있니?
어, 그러네.
아.
니들이 다 검토해보고 어? 김충식이 빠졌네? 김충식은 넣어야지 라고 하고 최은순, 김충식 니네가 자필 특약해갖고 도장까지 찍은 거잖아.
어, 꼼꼼하네.
음.
왜 거짓말했어?
어.
송파경찰서가 이렇게 밝혀냅니다.
네네.
네.
그러니까 그렇게 송파경찰서 그 당시 이제 경인데 수사관이 물어보니까 최은순이 자백을 해요. 네, 우리 다 읽어보고 검토했는데 내, 내 남편이죠 사실상.
음.
내 내연남, 동거남, 김충식 이름이 빠져갖고 적어놓게 했다.
네.
갖고 위증, 위증.
어, 어? 어? 어?
송파경찰서는 위증으로 결론 내리고 또 하나
네네.
어?
예.
또 뭐가 있냐면 저게 이제 백억을 낙찰받는 거잖아요. 그래갖고 그게 이천삼 년 유월 이십사일인가 뭐 그랬어요.
네.
낙찰받 그 공매하는 날이 그 이제 채권을 공매로 사는 건데 그 전날 그 전날까지 머리를 써야 될 거 아니에요.
네.
내일 몇 명이 올까 이걸 낙찰받으러.
아, 네네.
우리가 얼마를 쓰면 낙찰을 받을 수 있을까?
아, 네네네.
정대택은 동업관계니까 그 전날 밤에 저녁에 최은순이랑 난 둘이 송파에서 만나서 얼마를 써서 낼지 막판까지 치열하게 같이 협의를 했다.
어.
음. 이렇게 증언을 하고 최은순은 뭔 말이야.
어, 네. 어, 재밌다.
내 사업이니까 난 너랑 협의 안 했어. 그리고 나 그날 속초에 있었어.
오.
속초에 밤 열한 시까지 있다가 막차 타고 열한 시에 막차 타고 서울 오니까 새벽 한 시인가 두 시였어.
음.
음.
송파에 없었는데 뭘 송파에서 너를 만나.
어어.
어.
이미지 하나 띄워주세요.
오, 야, 야, 이 재밌다. 이 뭐예요?
그 날짜에 복집에서 송파의 <laughs> 복집에서 한강 복집에서
복집에서 만났네.
네.
최은순이 결제한 내역입니다.
최은순이 결제했다.
아, 최은순이 결제.
<laughs> 최은순 저게 자필 서명이에요.
최은순.
저기 자필 서명 있죠?
최은순은 입만 떼면 거짓말이야.
예. 네. 경찰이 이걸 찾았어요.
와, 이 빼박이네.
어, 찾았어. 야, 끝났네.
예예.
또 위증이네. 저걸 이제 최은순이 법정에서 저기 정대택이랑 싸, 그 싸우면서 한 거거든요.
어, 위조. 야,
아.
위증이네.
대박이네.
송파경찰서 그 경위가 위증이네.
어.
예예.
이렇게 하나 또 있고요. 또 그 다음이 이제 이 사람들이 구십구억 정확하게 몇천만 원인데 이제 백억을 써서 낙찰을 받아요.
야, 대박이네.
결국.
네.
예, 다른 데보다 이제 입찰가를 높게 한 거죠.
예.
네.
그러니까 이제 나, 낙찰 써서 받은 거고 계약하는 날 가서 계약금 십 퍼센트 내고 이제 그 채권을 양도 받아야 될 거 아닙니까?
음.
그렇죠.
네네.
그러니까 이제 계약하러 파생관재인 사무실에 갑니다.
네.
가, 가서 이제 십억 내고 받아야 될 거 아니에요. 계약금 내고.
네. 백, 아, 계약금 내고.
예, 예. 그러니까 정대택은 우리는 동업관계니까 그날 둘이 같이 갔어.
어.
파생관재인 사무실에.
어, 네.
음음.
예. 그리고 심지어 내가 내 차로 운전해갖고 최은순 내 뒷자리에 태우고 같이 갔어 둘이.
네.
네.
이렇게 얘기를 했고 최은순은 뭔 얘기야.
네. 어.
나 혼자 갔어. 우린 동업관계 아니야. 이렇게 증언을 합니다.
아, 최은순
어어어. 어,
아, 최은순은
혼자 갔다.
혼자 갔다.
나 혼자 갔어. 정대택 안 갔어.
어, 어.
이미지 띄워주세요.
어, 또. <laughs> 뭐야.
이게 뭐야?
파상관재인 사무실의 주차 영수증. 정대택 씨가 그때 주차비 계산하고 주차 영수증 보관하고 있던 겁니다.
와, 야, 끝났네.
아. 저 날짜에. 예.
이건 최은순.
이천삼 년 유월 이십칠일, 이십사일 날 낙찰 받고 이십칠일 날 가서 계약서 쓸 때 저게 양재동 파상관재인 사무실 주소예요.
예.
아니, 그 최은순은 이거는 유구무원인데 할 얘기가 없는데.
유구무원이잖아요.
어.
그러니까 지난주에 살짝 말씀드렸지만 송파경찰서가 그래서 영장을 칩니다. 구속영장.
어.
구속영장을 쳐요.
네.
검찰은 당연히 기각하죠.
아이씨, 검사 출신 내 눈에 띄지 말라니까.
최은순 편이니까. 기각하고
아, 진짜 화나서 그래. 무슨 일 아니야.
황당한 게 검사가 정대택을 무고로 걸어서 징역 이 년을 살립니다.
아, 그래 실제로 실형 사시지.
그러니까 예, 예. 저게 무고라고.
아,
아,
저렇게 증거가 다 있는데 저게
진짜요?
아니 근데 아니 그분은 어떻게 살아나갈 수
무고라고 검사가 징역 이 년을 살려요.
그, 그 검사가 누구예요, 도대체?
있어?
아, 신성식인가 뭐 그런데 제가 이름을 지금 여러 명이 워낙 나와 많이
예?
아니 그 이름 뭐 확인 안 된 건 하지
나와서 신성식인가 그래요.
예예예.
말고.
그래요?
예, 신성 아니 그러니까 어차피 신성식도 걸려 있어요.
아니 그거는
어.
검사가 워낙 여러 명이야. 그러니까 징역을 이 년 살고 몇 년 후에 똑같은 건으로 징역 일 년을 또 살아요.
아.
네.
왜냐면 정대택 씨는 억울해서 계속 이거를 소송을 제기하니까 총 삼 년을 살아요.
그렇지. 와.
살아요. 두 번에 걸쳐서.
참, 이거 어떻게 살아?
검사들이 어떻게 장난을 치냐면 송파경찰서가 어찌됐건 위증이라는 걸 증거를 첨부해서 다 밝혀냈잖아요.
아이고.
네네.
네.
그래서 검찰도 송치했을 거 아닙니까? 검사가 이걸 들고 있어요.
어.
기소를 안 하고 들고 있어요. 음. 들고 있다가 정대택과 최은순 사건이 다 조용히 마무리되니까 정대택이 다 처벌이 받으니까 그때 이거를 약식 기소로 기소를 해요.
어. 네. 네. 어. 아.
최은순의 위증을
최은순의 위증을 위증을 증거가 명백하니까 저걸 덮지는 못하고 정대택을 일단
야. 씨.
아아아아.
형 살리고 음.
예.
예, 이걸 들고 한 일 년 이상을 들고 있다가 이 재판이 다 끝나니까 조용해지니까 그때 슬쩍 약식 기소로 기소를 해요.
네.
네.
어.
판사가 벌금 이백만 원 이렇게 이제 그 판결문을 써갖고 옵니다.
네. 아, 그래요.
위증했다라고. 최은순이 항의를 합니다. 나 무죄야. 정식 재판 열어. 구공판 열어. <laughs> 대단하죠?
대단하다 진짜.
그 판사고 검사가 말립니다. 조용히 넘어가자.
일 커진다.
일이 커진다. 조용히 넘어가자.
<laughs> 최은순 할매요. 일 커집니다.
거기서
우리 다 죽습니다요.
그래서 코미디인데요. 이백 원래 이런 약식 기소 간단한 건 다 이백만 원 이렇게 다 출력해 와요.
예.
그리고 그냥 하고 끝나는 건데 판사가 현장에서 이백만 원을 빨간 펜으로 긋고 벌금 백만 원으로 깎아줘요.
그걸 또 그거
그런 거 보신 적 있어요?
아. 와.
최은순이 나 그 정식 재판 열겠다고 항의하니까.
대단하다. 대단하다.
그래서 고건은 벌금 백만 원에 끝납니다. 하나만 더 나가면 진짜 황당한데
아 그러면 정식 재판까지 안 가고 그냥
아.
안 가고 깎고 그걸로 그냥 끝나요.
벌금을 백만 원으로 깎고
최은순은 저렇게 위증을 했는데 끝납니다.
와.
정대택은 이 년 가서 실형을 살고 예.
이 년 살고.
조건으로 말도 안 되게.
아니, 그러니까 나도 이렇게 막 억울해서 미치겠는데 당사자는 그러니까. 어떻게 살지가 걱정돼.
아니 그러니까 저게 검사나 판사가 죄송한데 대가리라는 게 있다면 죄송합니다. 저기 자필 특약이 있잖아요.
네.
저거를 어떻게 강요에 의해서 최은순과 정, 그 김충식이 강제로 쓴 거다라고 그 혐의를 인정해서 이 년을 살릴 수 있냐고. 저 자필 특약이 들어가 있는데 상식이 있으면 야 이거 니네들한테 유리하게 자필 특약까지 새로 만들어 놓는데 이게 무슨 강요에 의해서 억지로 읽어보지도 않고 도장을 찍었다고 어디서 구라를 쳐라고 해야 되는데 판사 검사들이 다 그냥 넘어가 주는 거예요.
와. 아. 미친다 진짜.
아.
그리고 더더군다나 말이 안 되는 게 정대택 씨가 제출한 거는 원본이잖아요.
아. 네.
어, 방금 전에 이제 그 특약사항도 있는 거는 원본이란 말이야. 최은순이 제출한, 그러니까 자기는 도장 찍은
사본이죠.
사 번이죠.
적이 없다고 한 거는
사본이죠.
예, 맞습니다.
사본이야.
예. 복사해서 지워졌다고.
네. 저거는 뭐 원본과 사본이 제출돼. 원래 사본은 증거 능력이 없어요. 원본이 제출돼야 돼.
그렇죠.
근데
그러니까 저거는 증거가 될 수 없어요. 저렇게 도장이 지워져 있는 사본은 증거가 될 수 없어.
아.
저거는.
근데 최은순이 내가 요즘 살짝 들여다봤는데 진짜 악질적인 게 뭐냐면 지가 판단할 때 도장이 없는 게 유- 유리할 때는 아예 없는 걸 냅니다.
음.
음. 근데 나중에는 도장 흔적이 있는 게 좀 필요했잖아. 그때 또 흔적 요만큼 있는 흔적 버전이 되게 여러 가지더만.
여러 가지예요. 여러 가지요. 그 설명을 좀 드릴게요.
그래서 어, 자기가 필요할 때마다 거기에 맞는 걸로 이렇게 내.
네.
완전 이거는 아.
와.
농단입니다. 농단.
원래 약정서 한 번만 다시 보여주세요.
와.
원래 약정서. 저 밑에 보면 법무사 백윤복. 이 사람이 키맨인데 법무사가 그러니까 법무사가 입회를 해서 음.
어. 네, 돌아가셨죠.
법무사도 자기 인감을 찍었으니까 저 약정서의 신뢰를 보증하고 담보하는 역할을 하겠다고 좀 법무사가 도장을 찍은 거잖아요.
그렇죠.
네네네네.
근데 백윤복이 원래는 정대택 친구인데 배신을 하고 법정에서 강요로 억지로 찍은 거 맞다 이렇게 증언을 해요.
네. 음, 맞아요.
그러니까 그것도 말이 안 돼. 음. 법무사 도장이 찍혀 있는데 어떻게 최은순은 거기서 읽어보지도 않고 강요로 찍을 수 있어요. 이 말도 안 되는 재판이 벌어지는데 아무튼 백윤복이 이 심 가서 증언을 번복합니다.
네.
일 심에서 정대택이 이제 소송 여러 개인데 벌금 천만 원 받는데 이 심에서 번복을 해요. 어떻게 번복을 하냐면 사실은 나 최은순한테 십삼억을 받기로 하고, 그러니까 원래 정대택한테 이십육억을 나눠줘야 되는데 오십이억 반.
음.
정, 그러니까 백윤복한테는 십삼억 줄게. 시키는 대로 해. 이렇게 한 거야, 최은순이.
아.
어.
그러니까 예, 절반의 절반.
절반의 절반. 아.
그러니까 이제 백윤복 씨는 이제 꿈에 부풀었겠지. 십삼억.
예예.
그랬겠지.
어, 난 이거 한번 해주면 십삼억 그냥 경찰 생기는 거니까.
너무 나쁘다.
맞아.
그렇게 했는데 십삼억이 안 들어와요.
줬을 리가 없지. <laughs> 줬을 리가 없지.
와, 진짜.
최은순은 진짜 보통 맥이 아니라니까.
대단하다.
최은순이 아예 안 주진 않고 어찌됐건 일을 시켜야 되니까 계속 증언을 하게 해야 되니까 이억 육천을 주고요. 여러 차례 나와서 이억 육천을 주고
와.
야.
여기서 그 유명한 김건희 명의의 아파트도 명의 이전을 해줍니다.
어.
김건희 명의가 김건희 명의.
네.
음.
근데 백윤복이 어찌됐건 이 심에서 판사 앞에서 증언을 확 번복해버린 거야. 그걸 다 불어버린 거예요.
네.
어.
이렇게 거짓말을 했다.
어.
검사가 어떻게 하는지 아십니까?
어떻게 했어요?
그러니까 이거 나 위증했고 위증 교사를 최은순이 했고
네.
음.
네.
예, 그 와중에 돈이 오갔다.
네.
예.
이거를 판사 앞에서도 얘기하고 검사 앞에서도
어어.
네.
얘기합니다.
명백하네.
자기 이제 감수하는 거죠.
감수하는 거죠.
네.
아, 나랑 최은순 같이 처벌해달라.
어.
검사가 어떻게 하느냐?
항소심 위증으로 기소했어요?
변호사법 위반으로
아.
백심한?
백윤복을 구속합니다.
백심한. 그렇지.
아. 구속해서 백윤복도 징역 이 년을 사는데 이게 어떻게 법기술이 들어가는 거냐면 위증이면 위증 교사가 있기 때문에 같이 들어가야 되는데
와.
어.
변호사법은 돈 준 사람은 형사처벌 대상이 아니에요.
어.
음. 변호사법 위반은 변호사 역할을 한 백윤복만 처벌할 수 있어요.
조항 자체를
와.
그러니까 변호사법으로 거는 거예요. 최은순은 봐줘야 되니까. 그러니까 그 즉시 백윤복을 구속하고 징역 이 년을 보내버립니다.
와.
그러니까 재판에서 그냥 사라지게 만드는 거죠.
법기술로 이제 백윤복만 골라내는 거지.
아. 그렇죠. 아. 네.
그러니까 동업하면 큰일 나요. 다 감옥 가는 거예요, 그냥.
이게 그러니까 검판사들이 그러니까 최은순과 김건희가 왜 이렇게 그때그때 말을 바꾸느냐.
음.
아.
그때그때 말을 바꿔도 돼요.
어, 다 해주니까.
음. 재판을 저렇게 하니까.
어, 다 해주니까.
재판을 저렇게 하니까. 하나 더 나가면요.
와, 진짜 아우 나 너무 화병 날 것 같아 나 지금.
그 이 심 재판에서 판사가 일 심에서는 원래 벌금형이었어요. 이게 무슨 징역 살 만한 내용은 아니잖아. 오십이억을 반띵할 것이냐 다 가질 것이냐 이 싸움이니까 서로 치고받고 싸우는데 이거를 누가 거짓말했다라고 해서 막 징역을 이 년씩 살리고 그럴 거는 아니거든요, 보통.
예.
그렇죠, 네.
근데 정대택을 이 심 판사가 법정 구속을 시키고 와. 징역 이 년을 때려요.
와,
그게 윤남근 당시 판사입니다.
윤남근 이름,
네. 오늘 아침에 뉴스공장에서도 이걸 방송을 했던데 윤남근은 이 직후에 그 재판이 끝나고 얼마 뒤에 최은순의 동거남 김충식과
음,
예.
어, 윤남근 판사의 와이프가 공동으로 땅을 삽니다.
이 진짜.
그리고 둘이 돈거래를 활발하게 해요. 판사의 와이프와 최은순의 동거남 김충식이 공동으로 땅을 사서 둘이 계속 돈을 주고받고 해요.
야.
그, 그 판사는, 윤남근 판사는 옷을 벗고 고려대 로스쿨 부원장까지 지냅니다. 그러니까 이게 대한민국의 사법 시스템, 이 사법 체계 부패한 음. 판검사들이 아, 이제 욕 나와요.
아,
이거 들여다보고 있으면 욕 나와요. 그리고
아니 정대택 씨는 어떻게 살아요? 이거 어떻게 해야
그거 어떻게
다 잘 먹고
돼?
살아?
잘 살아요.
아니 정대택 화병으로
아니 그러니까 정대택 씨, 정대택
아니, 그러니까
어떻게 살아?
씨.
판검사들은 판검사들은
정신 차려! 정대택 화병 나서 내가 죽겠는데.
우린 정대택 씨가 지금 걱정돼요 진짜.
나 진짜 걱정돼. 그거 어떻게 살아?
정대택 씨는 제가 몇 년 전에 취재할 때까지만 하더라도 집에서도 못 살고요.
와,
못 살 것 같아.
가족들하고도 거의 의절하다시피 살았고요.
아, 어떡하나 나 진짜.
아.
왜냐면, 왜냐면 이렇게 한번 되면 일단 징역을 이 년, 일 년 해갖고 두 번에 걸쳐 삼 년을 살았죠. 그러면 그냥 다
아,
인생이 망가지지.
파탄 나는 거예요. 그럼 가족들은 뭘 바라냐? 안 된다 이거.
아, 아, 그럴 것 같아.
판사, 검사, 국가를 상대로 싸워서 개인이 어떻게 이기냐? 포기해라.
예.
근데 이 사람이 한이 있으니까 이십이 년 동안 지금 싸우고 있는 거거든요.
맞아.
그러니까 진짜 비 오면 비 새는 이런 진짜 그 뭐 이렇게 얘기하면 뭐 추리한 이런 사무실 이런 데서 그냥 그, 그 그냥 간이 침대 같은 거 놓고 소파에서 자고
아유, 나 정말 미치겠다. 아, 나 미치겠어.
얼마나 억울해.
뭐
아유.
아, 진짜요?
이렇게 몇 년을 살았는데
예.
아유,
최근에는 뭐 임대 아파트가 좀 돼갖고 아파트로 들어가시긴 했는데
아.
아유, 어떡해.
지금도 계속 정대택 씨는 싸우고 있고요.
와.
근데 그러니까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이게 작년에 이제 최욱 형, 아니, 지난번에 최욱 형님 해갖고 그것만 남았는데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김건희, 최은순 이 일가, 윤석열을 포함해서 얘네들은 대한민국의 부패, 부패한 사법 시스템, 시스템도 아니고 사실은 판사, 검사들이 만들어낸 괴물이에요.
네.
전형적으로 저 때까지만 해도 저건 바늘도둑이에요.
음, 맞아요.
저게 첫 사건이거든요.
네.
오십이억을 어떻게 나눌 것이냐. 이때 판사나 검사 중에 똘똘하거나 약간의 정의감이 있거나 최소한 상식이 있었으면 저게 어떻게 저렇게 판결이 나요?
제동 걸렸지.
정대택이 어떻게 어떻게 음.
저거 작살 작살냈지.
어떻게 징역을 가고 최은순이 오십이억을 홀랑 다 먹습니까? 저게
예.
아,
저렇게 증거가 명백한데. 근데 저거를 덮었던 판사, 검사가 수두룩합니다.
아,
지금도 다 명예롭게 잘 살고 있어요.
아, 윤남근이 뭐예요? 윤남근이.
저 당시 판사, 동부지법의 판사,
아니, 그러니까 지금 지금 뭐해?
지금은 변호사 하는 것 같은데.
지금 변호사, 지금 변호사,
제가
아, 지금 또 변호사 하고
변호사 해요?
방금 찾아봤더니
있어요?
지금 변호사.
그
예.
변호사 지금.
꽤, 꽤, 꽤 큰 규모의 뭐 그 생긴 지는 얼마 안 됐는데 최근에 막 그 성장을 무섭게 하고 있는 로펌의 변호사로 활동 중이에요.
작년까지 로스쿨, 고대 로스쿨 교수였어요.
아, 나는 진짜 이거는 아, 이건 안 돼.
이건 아니지.
이런 나라에서 뭘 어떻게 살아?
그러니까 이게 수십 명의 수, 검사들은 수십 명도 아니고 백 명, 백 명이 넘어갈 겁니다.
아,
왜냐하면 김건희, 최은순이 여러 가지 사건이 많았잖아요. 잔고 위조, 승은의료재단, 뭐
그렇습니다. 워낙 많지.
예.
다 덮어온 거잖아.
도이치 그때그때마다 한 십수 명의 검사들이 다 덮은 거야. 그러니까 이거는 검찰 조직은 그냥 썩어 문드러진 거고요. 판사들도 반성해야 됩니다.
맞아요.
판사들도.
아니, 그러니까 저는 그러니까 최은순, 김건희 이런 사람들은 잡혀가고 처벌받으면 됩니다, 이제.
네네네.
근데 중요한 게 이런 사람들이 대한민국에 최은순밖에 없겠어?
많죠.
앞으로도 또 나옵니다. 이 판 안에서는.
음.
그거를 우리가 빨리 정리해야 되는데 이거 뭐 내가 볼 땐 불가능해 보이네.
최은순의 명언이 여기서 나오는 게 백윤복이 처음에 이건 이제 업자 강요로
최...
예.
네.
예.
뒤집자라고 했을 때 백윤복이 야 네가 여기 인감까지 찍어놓고 이거를 어떻게 강요로 뒤엎어? 내 도장도 들어가 있는데 나 법무사인데 다쳐 나 끝나.
어. 어, 네.
그러니까 도장 지워서 내자. 이렇게 예, 도장 지워서 내자.
최은순이
도장 지워서 낸다고 될까? 아유 나 친한 검사들 많아. 이렇게 얘기합니다.
와.
그러니까 백윤복이 그래 뭐 검사들이야 뭐 그렇다 치고 좀 눈치가 있었나 봐요.
음. 음.
아니 판사들은 어떻게 할 거야? 이때 그 유명한 말이 나오는 겁니다. 판사들은 돈 싫어한답니까? 최은순이 그 한마디 하고 그냥 이, 이걸 밀어붙이는 거예요.
음.
백윤복이랑 이렇게 해서.
와 너무 심각한데. 와.
아니 근데요, 주가 조작도 그렇고 뇌물도 그렇고 한 놈도 너무 나쁜 거죠 사실은.
예.
근데 그걸 덮어준 판사 검사는요 알면서 덮은 거잖아요.
그렇죠.
이거는 있을 수가 없는 거예요 진짜. 아 너무 화난다 진짜.
변호사 반납해.
아 저는 진짜, 진짜 반납할게. 나 못 살겠다 진짜.
아니 진짜 반납해. 이건 안 돼.
이건 아닌 것 같아요 진짜.
반납하고 검사 출신.
같이 같이 반납을 하시. 같이.
아, 이미 그만둔 거 어떡하라고.
<laughs> 아니, 그러니까 마지막으로 제가 약, 약간은 그래도 희망적인 얘기를 할게요.
아 우리 심하다 진짜.
기자들 기레기라고 욕 많이 먹잖아요. 맞습니다. 기레기 맞는데 음, 그래도 기자들 중에 똘똘한 기자들이 있어서 그 옛날부터 이 사건을 취재했던 기자들이 있어요.
맞습니다.
예.
네.
네.
노컷뉴스도 열심히 했어요.
이 사건을 최초로 취재해서 보도했던 기자가 누군지 아세요?
어, 누구예요? 박수 한번 쳐드립니다.
뉴스버스의 이진동 기자입니다.
아.
최초로. 최초로.
아, 정말 고맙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벌써 십 년도 더 전에 윤석열이 검찰총장 되기도 전에 대검 뭐 중수과장 하다 날아갔을 땐가 뭐 그때쯤에 김건희가 백윤복이 진술을 번복하니까
어.
음.
그때 일억을 들고 백윤복을 설득하겠다고 만나러 가요. 일억 줄 테니까 닥쳐.
백윤복을.
네, 김건희가
예.
어.
예.
일억을 들고 백윤복을 만납니다. 쇼부 봐야 될 거 아니에요.
음.
죄송합니다. 이런 표현 써서. 그때 이제 그 건을 이진동 기자가 윤석열과의 관계가 뭐냐.
아.
검사가 이거 장난친 거 아니냐. 그래서 그때 기사를 좀 내는데 그때는 윤석열이 유명인도 아니고 김건희도 유명인이 아니었으니까 기사가 특종은 안 되는데 아무튼 이진동 기자 그렇게 기사를 쓰고요.
네. 아. 아. 아, 네네. 아, 이진동 기자.
방송 기자 중에 방송 기자 중에 이 건을 최초로 취재한 기자가 누군지 아세요?
네. 어, 누구요?
엠비씨의 최훈 기자입니다.
에?
음.
어?
어? 어?
아니, 설마 그렇게
맞습니다.
어 진짜?
용기 없을 텐데.
예.
<laughs>
훌륭한 일 하셨네요.
<laughs> 어, 정확하신데
어.
와.
취재만 하고 기사는 못 써요.
기사.
아, 아,
<laughs> 취재는 최훈 기자가 진짜 취재 잘하거든요.
와.
취재를 쫙 하는데 그때 이제 무서워서 못 쓴 건 아니고 그때 뭐 세월호가 터졌나? 뭐, 뭔가 큰 건이 떠지면서 이게 이제
아,
아.
무척근하게.
이 묻혀요. 시의성 때문에. 그러니까 아.
아,
보도를 못 해요.
네.
보도를 예, 시의성 때문에 뭐 그런 건 아니고.
어,
그 이후에 또 그 윤석열이 검찰총장이 되면서 뭐 오마이뉴스 구영식 기자, 그때부터 이제 특종이 되니까 뭐 뉴스타파의 시민보 기자, 음.
아, 구영식 기자. 어.
어, 죄송하지만 저도 슬쩍 낄게요. 당시 이제 엠비씨 장희수 기자, 뭐 이런 기자들이 취재를 해서 그래도 조금씩 기사를 씁니다.
어, 아, 들어와. 예, 장희수 기자.
내용이 어려우니까 특종이 되지는
네.
아, 좀
못하는데,
아하.
어렵지.
예, 그래서 너무 우리가 이제 좀 너무 좌절하시는 것 같아서 어, 그래도 또 이렇게 일하는 기자들이 좀 있었다.
아, 네.
이런 거는 좀
네.
네.
알아주시기 바랍니다. 예.
그 뭐 말 나온 김에 그 윤남근 씨 얼굴 한번 보고 가죠.
어?
윤남근 씨. 어, 이분이에요. 아. 윤남근.
아, 고려대 로스쿨.
야, 이 또 로스쿨 교수라고 넥타이 메고 양복 입고 <laughs> 점잖게 다닐 거 아닙니까? 아, 근데 이분의 부인하고
부인하고 김충식, 최은순의 동업남 김충식이랑 공동 명의로 같이.
김충식하고 부동산을 와,
예, 거기 어디 어디 성남이 아니라 경기도 광주시였나?
진짜 미친다.
거기가 군부대 옆이에요. 그린벨트예요.
예.
그린벨트가 풀립니다. 그래서 풀리고 풀리고 돈 벌었겠죠.
또 돈 벌었겠네?
그래서 정대택 씨는 윤석열이 집권하자마자 윤석열이 여기 개발하겠다고 발표하는 거 아닌지 그 두 눈 똑똑히 치켜뜨고 지켜봐라. 근데 기자들한테 이런 얘기를 하는데 거기까지 가진 않았어요.
어, 아, 아, 그랬어요.
거기까지는. 예. 근데 아무튼 땅값도 많이 올랐을 거고요.
아, 아, 너무 속상하다 근데 진짜.
예. 지금 상속도 좀 이루어졌다라고 해요.
너무 속상해.
아니 개발 계획 발표가 안 되더라도 그린벨트였다가 그린벨트가 해제가 되면 그거 자체로 땅값이 뭐 수십 배 뛸 소재죠.
그렇죠. 그렇죠. 이득이.
그거는 그린벨트는 못 건드리는 땅이었는데 그거 해제되면 그것만 해도 엄청 오르는 거죠.
네.
근데 어떻게 현실이 영화보다 더 이게 말도 안 되는데 어떻게 그러니까 결국 그 최, 그 최순 말 잘못해
그러니까요.
최은순.
최은순 최은순하고 김건희는 그러니까 돈이면 다 되었던 거 아니에요 사실은.
음. 네.
내용 보니까 너무한다 진짜.
진짜 이거는 영화 속 악인보다도 더해요.
훨씬 심각해.
진짜. 야.
영화도 이렇게 만들면 망해.
어, 망해. 너무 악인이라고.
저렇게 수단 방법을 안 가리고 악착같이 돈을 벌었는데 왜 영치금을 안 넣어주는 거야?
그 김계리 변호사 뭐
그러니까 그 악착 같으니까 동업자였잖아.
아,
동업자 또 구속됐잖아.
아 해결됐네 그러면.
어, 해결됐잖아.
어, 도, 어 그러네.
동업자였잖아. 구속됐잖아, 윤석열이.
아, 그 수준이네.
네, 그 수준이에요.
아.
동업하면 다 감옥.
영치금 안 넣어줄만 하네.
어, 동업하면 무조건 감옥 가.
아, 정확하다, 정확해.
윤석열이 동업자 감옥. 와, 진짜 심해.
심하다.
아, 오늘 장인수 기자님, 아, 진짜 너무 좋았습니다.
네, 아, 재밌네 이거. 아,
이 시리즈는 우리가 계속해야 될 것 같아. 왜냐면 오늘은 이제 큰 얼개만 다뤘는데 그 중간중간에 등장 인물,
그 아까 네
예.
되게 많아요.
검사와 판사.
아까 신성식 이름 얘기하니까 바로 아, 아시더만. 예, 예.
알죠, 알죠.
음. 다 출세해요.
음.
다 출세합니다.
아유,
그 당시 사건했던 검사들은.
아니 그거
출세했어요, 신성 씨?
진짜 뭐 정리를
리스트, 아 그럼 그
아,
하셔야겠다.
리스트를 정리해서 예.
드릴게요. 드릴게요. 예.
정성호 장관한테 드려야겠네.
검사 판사를 리스트를 다 정리해야 될 것 같아요.
아직 현직에 남아 있으면
아, 아, 이 정,
전직에 남아있는 검사들 꽤 있어요.
꽤 있겠죠.
현직도 있어요?
아니 남아 있겠죠.
지난 시간에 말씀드렸잖아요. 이 사건에서 당시 동부지검의 한기식 검사가 이 사건과 아무 상관이 없거든요.
어, 어, 아, 말씀하셨잖아.
아무 사건이 없는데 정대택 처벌하라고 탄원서를 써요.
네. 어, 탄원서 썼어.
그런 경우 보셨어요?
검사가.
검사가?
어, 검사가.
검사가 이 사건에 옆방 검사가 옆방 검사가?
옆방 검사가.
예, 자기 사건 아니야.
<laughs> 신기하지?
친인척도 아니야. 친구도 아니야. 아무것도 아니야.
어.
근데 정대택 나쁜 놈이니까 처벌하라고 검사가 개인 의견서를 써서 재판정에 제출을 해요.
그게 말이 돼 그게.
아,
그건 정신 나간 그런
진짜.
그 검사가 윤석열 정권에서 주- 서울중앙지검 사부장 검사인가로 와요.
경우는
형사 사부장 검사인가로.
출세하고 계속.
그러니까 이거 안 돼요.
아, 진짜.
검찰은.
이게 안 돼.
안 되는 조직이에요.
안 됩니다.
예. 제가 마지막으로 한 마리 들, 한 말씀 드리면 그 얼마 전에 뭐 실명 얘기했는데 안미영 검사 제가 그렇게 싫어하진 않는데 정치 권력으로부터 독립시켜줘라 뭐 이런 얘기 했잖아요. 그게 우선이다.
음.
네.
검찰 개혁이 아니라.
네.
아니 이거를 정권이 시켜서 이렇게 조작했어요?
어.
검사들이 이 사건은? 정대택 최은순 사건이 정권이랑 무슨 상관이 있어요?
음. 정권이랑 관련 없었죠.
예.
음.
그때 이름도 안 나왔을 유명하지도
네.
아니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정권에서 뭐 문재인 정권에서 수사하지 말라고 했습니까?
않을 텐데.
아니죠.
지들이 덮은 거예요. 지들이.
그렇습니다.
독립시켜줬더니 지들이 조작한 거예요.
예, 독립 제일 위험한 게 검찰청입니다.
제일 위험한 게 독립이에요. 검찰 독립.
네.
예, 제일 위험합니다.
예.
예. 아, 진짜 심각하다. 근데 생각했던 것보다 더 심각하고, 아, 요 부분은 저희가 앞으로도 계속 다뤄야 될 것 같아요.
아.
왜냐, 거기 안에서 협조했던
맞아.
그렇죠.
등장 인물들에 대해서 우리가 조금 들여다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최소한, 최소한 망신은 당해야 될 거 아니야. 최소한 처벌까지는 어렵더라도.
저는요. 그 인명사전 같은 거 진짜 만들어야 될 것 같아요.
예.
사법농단 이건 인명사전이 나와야 되고, 전 지금 어떤 생각이 들었냐면 정대택 씨도 너무 이거는 정말 가슴 아픈 사연이지만 진짜 저분 한 분이 아닐 거예요.
어. 그렇습니다.
이게 더 저는 마음이 너무 아픈 거예요.
그리고 더 마음 아픈 게 뭔지 알아?
억울한 사람, 억울한 사람.
정대택이 너가 될 수가 있어.
저요?
그럼.
아, 그렇지. 누구나 될 수 있는
그럼 내가 될 수가 있다니까.
아, 그렇지, 그렇죠.
거지.
사법 피해자가
다, 그렇죠, 그렇죠.
예.
누구나 될 수 있죠.
음. 네네.
누구나 될 수 있어.
예, 맞아.
우리 엄마가 될 수가 있고.
이게
예.
남의 얘기가 아니에요.
예.
사법 피해자들이 싸우다가 중간에 다 포기해요.
그렇습니다.
그렇죠.
포기해.
예.
절망하지.
정대택 씨가 이상한 케이스예요. 끝까지 싸운 케이스.
음, 끝까지 싸운 케이스.
아, 포기하지 않고?
이런 사람들이 잘 없어요. 제가 사법 피해자라고 주장하시는 분들 만나보면 중간에 어느 시점인가 포기하시고요.
예.
제가 취재했던 어떤 분은 스스로 생을 마감하신 분도 있어요.
아.
이거에 좌절해서.
네.
예.
아, 그 저희가 며칠 전에 모 다큐 감독님을 저희가 모셔가지고 뭐 이야기할 게 있었어요. 그분도 그러더라고.
아, 맞아요, 맞아요.
나는 솔직히 정치에 관심 없었고 검사들은 굉장히 정의로운 줄 알았다는 거야.
음.
공권력이니까.
네.
검찰개혁 얘기하면은 아, 저 사람 저 좌파들 맨날 그랬다는 거야. 근데 그 피해자가 본인이 되니까 검찰개혁에 이제 관심을 갖더라고.
음. 네.
내가 될 수 있다니까 관심 안 가지면.
맞아요, 맞아요. 누구나 될 수 있습니다.
아유, 검, 검사 출신. <laughs> 검사 출신도 예외가 아닙니다.
다 그렇진 않아.
그렇진 않다.
다 그렇지 않은 건 맞는 말인데 이거를 나서서 해결할 검사는 없어요.
아니야, 틀린 말이야.
해결을 안 하지.
아,
예.
예, 이걸 나서서 해결할 검사는 없어요.
검사라고 다 그렇진 않아. 이 말 매불쇼에서는 금지입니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예, 죄송합니다.
네.
예, 금지입니다. 아니, 그런 말 할 자격을 부여받으려면 목소리를 내. 그러면 지금이라도 내.
지금이라도 내야죠.
음.
그러면 검사 다 그렇지 않아 허용합니다.
예.
목소리 안 내? 허용하지 않겠습니다. 오늘은
나쁜 놈들.
아,
아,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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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렇지, 그렇지.
와.
이제 약간 물이 빠지네요. 어, 검사 물이 이제 조금 빠졌어.
목소리 냈어.
어. 네.
저 마지막으로 그 광고 한 말씀만 드리고 갈게요.
광고하세요 오늘은.
삼부토건 관련한 주가 조작이 지금까지 드러났던 게 두 개가 있습니다. 이천이십 년에 한두 달 만에 주가가 열다섯 배인가 열여섯 배가 튀어요. 그래서 그게 이제 일 차 주가 조작 그 삼부토건, 그러니까 조 지금 문제가 되는 게 조성옥 회장과 관련해서 조성옥
어.
예.
회장이 삼부토건 회장이 된 다음에 있었던 주가 조작이 지금까지 드러난 의혹이 혐의가 있는 게 이천이십 년에 한 건이 있고요.
네. 네.
다들 아시는 이천이십삼 년 우크라이나, 예, 그 주가 조작이 있죠.
네. 네.
오늘 일곱 시에 저널리스트에서 단독 보도할 예정인데요. 이천이, 예, 저널리스트에서 이천이십일 년, 이천이십이 년에도 역시 이건 아무리 봐도 주가 조작일 수밖에 없는 매우 비정상적이고 불법적인 주식 거래가 대규모로 이루어집니다.
유튜브 채널 저널리스트. 음. 또 있, 또 있어.
조성옥의 지시 아래.
예.
와.
그래서 주가 그래프 보면 주가 조작이네.
아.
이천이십일 년과 이천이십이 년에 요거는 제가 이제 최초로 취재를 해서 오늘 일곱 시에 저널리스트 채널에서
어.
아.
보도할 예정입니다.
그러니까 김건희는 보면 정체성이 주가 조작범이야.
음음음.
보면은 정체성이.
네.
본업이라고 하지.
예. 그러고 이제 뭐 여러 가지 부업으로 이렇게 조금씩 음. 발전해 나갔던 것 같아.
아, 열 시입니다. 죄송합니다. 열 시, 열 시. 제가 헷갈렸어요. 시간이 열 시.
아 홍보를 아 홍보를
<laughs> 제가 정신이 없어요. 제가, 아니, 너무 한 번에 많은 거 같아서.
아니 시간을 아니
중요한 홍보를.
아, 그러니까 열 시.
이러, 이렇게 흐름을 끊는다고?
아까까지 너무 좋았는데.
아, 죄송합니다. <laughs> 막판에 죄송합니다.
네. 장인 장인수의 유튜브 채널인데요.
예.
저널리스트.
네.
예, 유튜브 채널 저널리스트에서 보도를 한다고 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제가 이것도 밤에 보고 요것도 먹음직스럽다 싶으면 내일 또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 부를 것 같은데?
열 시, 밤 열 시.
안 부를 것 같은데.
네.
밤 열 시.
지금까지 장인수 기자님이었습니다.
아.
대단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